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놀러오세요.
오늘은 얼갈이 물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 얼갈이를 다듬어 보겠습니다. 요새 얼갈이가 정말 좋아요. 좀 있으면 이제 새지고 이렇게 아주 고소하고 맛있게 생겼죠? 이런 걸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담는 얼갈이는 자르지 않고 통째로 담는 거예요. 밥만 이렇게 따게 갖고. 그래서 밥에다가 척척 그냥 걸쳐 먹게끔. 이런 거는 통으로 담으시면 되고요. 얼갈이를 한번 씻어 오겠습니다. 흐르는 물에 이렇게 살짝 한번 씻어 주시면 돼요. 이제 절여 보겠습니다. 오늘 담는 김치는 초보분들도 아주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이 절여 갖고 이제 씻은 다음에 양념만 부으면 되거든요. 국물만. 그래서 살살살살 이렇게 줄기 쪽으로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 절여줄 거예요. 중간에 한번 뒤적여 주세요. 쪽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쪽파가 머리 부분이 굵은 거는 칼로 한번 반 잘라주세요. 요새 이제 쪽파가 끝물이라 이렇게 그 머리 부분이 굵어요. 이렇게 굵은 걸로 파장아찌 담으면 또 맛있어요. 홍초는 어섯어섯하게 썰겠습니다. 만약에 홍초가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이거는 청양고추인데요. 오늘 얼갈이 물김치는 풀을 쓰지 않고 청양고추를 갈아서 제가 담을 겁니다. 날이 더워지기 때문에 음, 풀은 안 써요. 더 신선하거든요. 그러니까 믹서기에 넣을 거니까 잘게 잘라주겠습니다. 고추를 갈아 보겠습니다. 김치에 부을 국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늘 그냥 수북히 한 숟가락, 생강청 한 숟가락, 천일염 그냥 약간 수북수북하게, 네 개. 그리고 좀 전에 갈아 놓은 청양고추를 부어주세요. 이게 삭으면 아주 칼칼하거든요. 어떤 분이 이래요. 처음에 따라 했는데 너무 이거 국물 매워서 되게 걱정했대요. 근데 잘 삭으니까 하나도 안 맵고 너무 맛있다 그러시더라고요. 물을 붓겠습니다. 이때 간을 한번 보시고 간이 아, 좀 약간 나는 단게 좋다 그러면 설탕을 조금 추가하셔도 돼요. 저도 그냥 한 숟가락만 더 보겠습니다. 이제 물김치 다 끝났어요. 풀도 안 쓰니까 수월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배추가 맛있게 절여졌으니까 씻어서 이 물만 부으면 돼요. 배추를 씻으러 가겠습니다.
엄마, 이게 다 절여진 거 맞아요?
네, 맞아요. 얼갈이는 이렇게 살짝 절여야 두고 먹어도 아삭해요. 씻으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 씻어주세요. 얼갈이를 김치통에다가 그냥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이렇게 엎지 말고 요렇게요. 국물을 통에다가 이렇게 바로 부으세요. 근데 지금은 물이 작은 것 같은데요. 얼갈이가 숨이 죽으면서 차분해지면 국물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하면 물이 나오죠?
아, 네, 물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걸 여기까지 꽉 물을 채우면 물김치가 맛이 없어요.
음.
이렇게 꼭 눌러갖고 물이 보이면 딱 양이 맞는 거거든요. 조금 뭐 나는 국물이 많은 게 좋다면 조금만 더 추가하셔도 되지만 너무 많이는 하면 안 돼요. 자꾸만 숨이 죽잖아요. 조금 전보다. 자, 오늘 담은 얼갈이 물김치는 반나절 밖에 두셨다가 냉장고에 넣고 천천히 익혀서 맛있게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놀러오세요.